안녕하세요. 필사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따라 쓰는 퇴계시 7언책에서 시를 따라 쓰겠습니다. 오늘 쓸 시는 따라 쓰는 퇴계시 7언책의 104에서 105쪽에 나오는 시이고요. 구지 뜻을 구하다의 뒷부분입니다. 그러면 구지를 앞에서부터 읽고 쓰겠습니다. 은지, 비타, 달소유, 천민덕업, 상수구, 희현, 정속, 오제사, 수도영망, 차일우. 은둔의 뜻은 다름 아니라 근원에 도달하여 하늘 이치 깨친 백성 덕업을 찾으려 함이니라. 성현이 되길 바라는 건 바로 우리 일이니. 이 문장은 도를 지키려면 어찌 오늘의 근심을 잊으리요. 이 부분 참 이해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대착주래 용개범 미도 각처 급회주 지종 안항 근 유집 귀부공운 일점부. 주조한 것이 잘못되면 거푸집을 다시 뜨며 거푸집 본을 다시 뜨며 길 잃은 줄 깨달은 곳에서 급히 수레를 돌려야 하네. 다만 안연의 누항에서 부지런히 도를 잡으면 안연이 안회입니다. 그리고 안항이라는 게 그냥 이렇게 백과사전에 나오는 그 단어더라고요. 안회가 살던 좁고 누추한 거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안회가 원래 되게 가난했대요. 근데 거기에서도 즐겁게 살아서 공자가 항상 칭찬을 했던 사람인데 안회가 살던 좁고 누추한 거리이고 거기에 청빈한 사람들이 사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다만 안연의 누항에서 부지런히 도를 잡으면 부귀는 떠도는 한 점 구름일 뿐이라네. 공운, 공중에 뜬 한 점에 떠있는 구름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럼 쓰겠습니다. 큰데 하나 둘 셋 어긋날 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그 다음에 거푸집 쇠를 부어 만들 주. 쇠를 부어 만들 주. 주조하다 할 때 그 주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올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얼굴용, 모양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고칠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다음에 본보기, 범, 본보기, 범. 거푸집, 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미혹할 미. 그래서 어지러울 미 뭐 그런 뜻인가 봅니다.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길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깨달을 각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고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급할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돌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수레 주. 아, 끌채주. 끌채가 수레에 달려있는 어떤 장치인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수레의 방향을 잡는 키인가 봅니다. 다만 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조칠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얼굴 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이 안은 안연, 여기 선생님이 안연이라고 해석해 두신 안연, 그 안연은 또 안회입니다. 그래서 안항, 이거 거리 항자, 안항이라고 하면 흔히 가난한 거리, 청빈한 사람들이 사는 곳 그런 뜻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부지런할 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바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잡을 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그다음에 귀할 귀, 귀할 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부유할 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빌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늘공 구름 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한, 일, 점 찍을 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뜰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음 비우고 잘 살면 되겠죠 뭐. 그러면 다음 필사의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